안녕하십니까, 김지호입니다. 저는 밝은 미소 하나만으로 사람의 마음을 확 사로잡을 수 있는 매력이 있는데요. 대화 한 번에 묵직했던 분위기도 화사한 분위기로 만드는 재주가 있습니다. 한복 미인대회에서 수상할 만큼 미소에 정말 자신이 있습니다. 대학교 수업 때 공연 같은 나날을 보내곤 했는데요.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연극에서 당차고 밝은 미소가 중요한 역할인 헬레나를 맡아서 성황리에 공연을 올렸습니다. 또한 예능 캐릭터도 갖고 있는데요. 성대모사, 삼행시, 춤, 노래 등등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. 웃음은 나눌 때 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가진 대체 불가능한 예능감으로 시청자분들께 행복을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청주시 동남지구 택지개발 사업이 2008년 개발계획을 승인받은 지 14년 만인 이달 완료됩니다. 청주시 상당구 용정동과 용암동, 방서동 일원에 207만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 동남지구는 9,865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14,000여 가구가 들어섰습니다. 충북에는 1981년부터 현재까지 34개 지구의 택지 개발이 추진됐고 이 가운데 동남지구가 가장 큰 규모의 사업이었습니다.